저는 지난주에 다사다난했습니다.
음.
아까 전에 이제 목사님이 권민현 집사님께 그 하나님이 말씀에 대해서 좀 어려, 어려워할 때는 하나님이 그 현실 속에서 사건을 통해서 딱 메시지를 주신다 했잖아요. 저는 그 사건을 세 개를 경험을 했어요. 어떤 사건이냐면 이게 제가 말씀 계속 묵상하는 중에 하나님이 이 말씀을 그 사건을 통해서 풀어가시길래 어 제가 일단 말씀을 요약할게요. 하나님이 요번에 말씀은 어떤 그 의미를 하나님이 저한테 주시냐면 그 구약의 사람들, 그 사람들은 육, 그 영이 이제 죽어 있는 원죄를 갖고 있는 사, 상태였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기 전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이제 육체, 정신 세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자기들의 육체와 정신 세계를 정말 거룩하게 지키면서 정말 너무나 힘들게 지키, 지키면서 노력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이 영의 말씀을 육으로 줬을 때 그거를 듣기는 들었지만 그거를 정말 지켜낼 힘이 없이 정말 여기 보면은 십삼 절부터 저는 슬프더라고요. 그 과거의 그 믿음의 선조들은 그들, 그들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 영의 말씀을 받았지만 약속의 말씀을 받았지만 믿음을 따라서 죽었다 하는 거. 그 육체로 결국은 그들이 영의 일을 이루지 못하고 또 보지 못하고 그냥 죽을 때까지 어떤 하나님의 길을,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올 때까지 그 길을 내는 작업. 그러면서 그들이 그냥 육은 죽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 그 요셉의, 요셉이 그 이십이 절에 나오거든요. 요셉은 자기 뼈를 위하여 명했다. 그 말을 딱 했을 때, 아, 이 구약 전체의 사람들은 그 육체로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했구나. 그 하나님이 이 땅에서부터 하늘, 하늘나라가 출발되잖아요. 시작되는 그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땅에 하늘나라가 출발되잖아요. 새 예루살렘 성전 건축에 이제 확실히 이제 그 전까지는 기초만 다졌는데 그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 올 때가 도로만, 길만 냈다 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딱 오면서 이제는 착공 올라가는 거죠. 올라가는 그 일에 지금 우리, 내가 지금은 그 길을, 그들이 그렇게 사모했던 그 일을, 하나님 나라를 내가 이 땅에서 지금 천국을 만들어가고 있는 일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여기서 이 땅에서 출발했지만 하늘나라에 가면은 완성되어 있는 거를 내가 이제 보게 된다 그러잖아요, 목사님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어, 저에게 하나님께서 구약의 그 사람들이 그렇게 사모하고 그렇게 온갖 고난을 겪고 길을 예비한 그 모든 것들이 너한테 지금 다 완성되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 그, 그럼 저는 영의 사람. 그래, 네가 영의 사람인데 지금 이제 깨닫지 못해서 그 일들을 지연시키고 있거나 또 죽을 때까지 그냥 구약의 인물처럼 살다가 다 죽는다는 거죠. 지금도 구약의 그 인물들처럼 육체로 막 거룩하게 살려고 바둥바둥 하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렇게 완전히 완성, 이렇게 지어지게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얼마든지 넓혀갈 수 있, 또 있고, 하나님을 우리 이제 천국, 그 하늘나라를 이 땅에서 이루어갈 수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할 수도 있는데 성령을 다 받은 사람들이 그걸 모른다는 거죠. 이 원리를. 그 영의 말씀이 나한테 들어와서 나를 완전 영의 사람으로 만들면 얼마든지 우리가 영의 일을 이 땅에서 천국을 이루는 자가 되고 그 완성품은 하늘나라에 가서 그냥 확인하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늘나라에 우리 저는 솔직히 얼마 전까지만 해도 새 예루살렘 성전에 막 지어져 가는 것을 그냥 믿음으로 생각을 막 하는 거죠. 이제 내가 힘들 때, 내 육이 좀 힘들 때는 아, 그 하늘나라의 그 성, 상주심을 바라봐야 되겠다. 그러니까 모세처럼 구약의 사람처럼 아, 내가 억지로 막 이겨야 되고 힘들게 이 고난을 아, 내가 견뎌야지. 내 의지가 들어가는 거죠. 내 노력. 그거는 내가 육이란 아직은 영의 사람이 안 됐다는 그 증거. 그 증거를 내가 그렇게 전철을 밟고 있더라고요. 근데 하나님, 그러면 내가 완전한 영의 사람으로 이 땅에서 어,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 이제 하나님께 이제 계속 이제 성령님과 대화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사건을 세 가지를 허락했어요. 그래서 이제 확실하게 저한테 깨닫게 해주셨는데, 그 십삼 절에 보면 구약의 그 사람들이 본향을 바라봤다 그랬잖아요. 그들이 바라본 본향은 죽어서 천국 가는 거 그 의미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서 메시아가 이 땅에 오고 또 오셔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그 이 땅에서부터 출발할 하나님의 나라, 그거를 그 사람들이 본향으로 생각했다는 거죠. 그러면 제가 하나님께 이제 성령으로 이제 제가 이제 계속 보였는데, 그러면 지금의 본향, 저는 본향이 어디죠? 이러니까 니는 본향에 들어왔다. 네 속에서부터 본향이 시작됐는데 왜 하늘나라 계속 그것만 생각하면서 아, 참아야지, 이겨야지, 아, 이 힘든 거를 견뎌야지, 왜 그러고 있느냐. 그 육은 다 죽었는 거를, 죽었다는 걸 네가 깨닫길 바란다 하시더라고요. 그, 그 깨닫는 게 뭐냐고 하니까 네 육체를 계속 하나님이 훈련시키는 거 있잖아요. 고난과 연단과 훈련을 통해서 네 육이 영이 되게 지금 하고 있지 않느냐. 하나님이 그 일을 지금 하고 있다 하시더라고요. 그 지난주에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저희 남편이 그, 그, 불, 그러니까 뭐 사도 바울도 블루칼라로 살아, 살았다고, 노가다. 아, 힘든 일을 통해서 막 그렇게 했다 그러는데 우리 남편 진짜 블루칼라로 일하고 있거든요. 저도 한 번씩 현장에 나가서 도와주다 보면 그걸 막 뼈저리게 느껴요. 근데 보니까 지난주에
그거는 블루칼라가 아니고 내 사업하는 거예요.
<laughs> 나?
블루칼라는 다 노동자로서 임금 받고 하는 사람들이 블루칼라.
근데 임금 받고 하는 택이에요.
예?
저는 사업자가 있어서 저는 사업하지만 우리 남편은 원청 거쳐서 하기 때문에 일한 만큼 돈을 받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원청 거치는 것도 내, 내 사업으로 내가 하는 거 아니야.
사업자. 아, 예, 그렇게 생각하면 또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네요.
어, 어,
<laughs> 근데 하여튼 너무 힘든 노가다 현장에서 일하다 보니까 직원이 애를 먹여가지고 직원이 없어가지고 제가 지난주 수, 목, 금, 토 사 일을 현장에서 노가다를 또 따라다녔거든요. 따라다녔는데 첫날에 내가 지금 생각하면 하나님이 그걸 왜 허락했는지 알겠는 거예요. 수요일 날 어떤 현장에 딱 갔는데 그 현장에는 이제 할머니가 이제 우리를 너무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너무 살갑게, 아, 그래 부부가 너무 보기 좋다 하면서 어떻게 이렇게 부부가 싸움하지도 안 하고 이렇게 일을 열심히 하냐 그러고 막 진짜 입에 침이 마르도록 있잖아요. 칭찬을 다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저는 이제 일을 하고 저녁에 집에 딱 왔는데 하나님이 사인을 주는 거예요. 네가 그 할머니에게 복음을 전했으면 좋겠다. 그런 사인을 딱 줘가지고 아 제가 이제 사인으로 생각했어요. 그리고 월 이제 수요일 날 현장에 이제 철거를 했으면 토요일 날 시공하는 날이거든요. 그 토요일 날 다시 그 현장에 딱 갔어요. 딱 갔는데 저는 이제 하나님이 저한테 테스트하는 걸 느꼈거든요. 네가 영의 말, 내 말을 듣는지 안 듣는지, 또 네가 육체, 이 육체가 영의 통로가 되는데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 그 테스트를 하고 계신다 하는 게 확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기쁘게 노가다를 했죠. 힘든 일을 그냥 남편 따라서 했는데 그날 할머니가 계시는 거예요. 근데 할머니에게 복음을 전해라 하더라고요. 근데 할머니 딱 물어보니까 성모 마리아, 성모 마리아를 맨 첫날부터 막 칭찬하더라고요. 자기는 이제 성당 다니는데 성모 마리아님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뭐 저 자꾸 성모 마리아, 성모 마리아 하니까 제가 계속 좀 거슬렸거든요. 그런데 이제 토요일 날 그 세팅을 다 해주고 이제 딱 나오기 한 이십 분 전에 제가 할머니, 할머니가 이제 의자에 앉았고 저는 땅바닥에 딱 앉아가 할머니 손을 딱 잡았어요. 그 하나님 나를 도구로 쓰세요. 내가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도구로 쓰세요. 이렇게 했는데 제 입에서 진짜 말이 술술 나간 거예요. 뭐라고 말했냐면 할머니, 할머니 우리 성모 마리아도 너무 좋지만요. 그 할머니 우리 하나님 정말 좋지요. 그러니까 아, 그래 하나님이 얼마나 나 하나님 믿는다 하면서 막 그럼 하나님 지금 어디 계시죠? 막 이러니까 어, 자기가 마음속으로 믿고 있고 이, 이제, 이제 제가 이제 딱 물어보니까 할머니가 막 알더라고요. 영적으로 좀 깨어는 있어요. 근데 내가 그랬어요. 할머니, 그 우리 정말 우리 죄를 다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우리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해야 된다면서 그런 이야기를 계속 하면서 그래 할머니가 하더라고요. 그래 할머니가 맞지, 예수 그리스도님, 예수 그리스도님 가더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님이 너무 감사하지 그러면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제가 막 증거를 했거든요. 그리고 할머니 정말 기분 안 나쁘게 이렇게 메시지가 나가더라고요. 할머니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서 우리 죄를 다 씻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건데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 할머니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전하는 거 이걸 하시라고. 성모 마리아도 너무 감사하지만 어, 그거는 이제 우리를 낳아주신 성모 마리아는 이제 엄마지 않느냐. 그것도 감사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어, 죽어서 우리가 하늘나라 하나님 자녀가 되었으니까 이게 얼마나 더 감사하냐. 그러면서 이렇게 쭉쭉 설명하는데 할머니가 이십 분 동안 다 들으면서 아 맞다 맞다 그래 하면서 막 그래 맞다 아이고 참 그 진짜 말 잘하네 하면서 막 이렇게 막 나를 막 칭, 칭찬을 막 하면서 우리 둘 손을 잡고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너무 감사하는 그런 시간을 막 가졌거든요. 그 하면서 제 마음속에 정말 기쁨이 막 생기는 거예요. 그 할머니가 딱 하는 말이 뭐냐면 나는 팔십다섯이지만 고등학교까지 나갔다 하더라고요. 너무 똑똑한 거죠. 그래서 예, 그렇죠. 그러면은 종교개혁이 어떻게 됐는지 아시겠네요. 그러니까 알지 하더라고요. 할머니 우리 그러면은 성당도 믿지 말고 교회도 믿지 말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만 믿고 어? 그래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을 삽시다 하면서 막 이랬어요. 그 하면서 할머니 딸은 예수 믿냐 그 믿냐 하니까 안 믿는데요. 그러면 딸은 뭐 하냐? 그러니까 딸이 둘이가 있는데 하나는 학교 선생이고 또 하나는 또 공무원이고 막 정말 잘 살더라, 잘 사는 딸을 뒀던데 그러면 할머니 할머니 돌아가시기 전에 딸을 전도하기 힘들면은 돌아가실 때 유언으로 남겨라. 어? 꼭 예수 그리스도를 꼭 믿어라. 이렇게 유언하십시오. 제가 그 말이 또 그래 할머니 아 그런가? 아, 그래 할머니 꼭 유언할 때 예언하십시오. 아, 그 유언하라고. 그러면 딸들이 지금은 잘 살고 정말 평탄해서 할머니 말을 기억하지 않겠지만 나중에 그들이 힘들 때 하나님이 부르실 거라고. 자, 제가 그 얘기를 막 하는데 나중에 돌아서서 내가 할머니 죽을, 죽을 것까지 다 생각해가지고 유언까지 남기라고 어 이게 뭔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할 때 그게 있더라고요. 구약의 사람들은 그들이 유언으로 남겼다는 거죠. 죽을 때. 그래서 그 믿음이 계속 이렇게 전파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셉도 그렇게 뼈를 가지고 뼈를 그 땅에 묻으라 하는 거는 예수 그리스도가 그 땅에 오시는 하나님의 나라. 그것 때문에 유언으로 남긴 거잖아요. 그 유언 때문에 믿음이 이어져 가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구약 때 말씀 주신 거는 그들의 입을 통해서 그 생명이 계속 전파됐잖아요. 그게 사람의 입을 통해서 그렇게 전파된 거. 근데 지금 우리는 살리는 영이 우리 안에 들어왔잖아요. 그 우리가 뱉는 거는 그 자리에서 생명이 그, 그냥 탄생된다는 거죠. 그 생명이 바로바로 탄생, 우리가 죽어서 유언하는 유언이 효력이 있는 게 아니라 살아서 효력 발생이 되는 생명 사역을 지금 우리가 하고 있다. 그걸 이제 하나님이 첫 번째 깨닫게 해주셨고, 두 번째는 하나님 매주마다 이제 꿈을 주는 거예요, 꿈을. <laughs> 요번 주에는 또 꿈을 줬는데요. 이게 언제까지 꿈을 주실지 모르겠는데, 윤석열이가 이제 제 꿈에 딱 나타나가지고 제가 큰 그룹에, 그룹의 계열회사의 한 이제 소사장인 거예요. 너 나 지사, 지사. 그리고 저한테 인테리어를 가르쳐 주신 그 사장님은 저를 이용해가지고 자기 사업을 좀 키워보려고 저를 이제 인테리어에 끌어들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그것 때문에 일을 배웠거든요. 근데 그것도 하나의 뭐 그런 계기를 통해서 그 사람 마음의 문을 열려고 하셨는지. 근데 그 사람이 저를 끌어들였는데 저한테는 욕실에 대한 일은 계속 들어오는데 인테리어에 대한 일은 견적만 들어오고 의뢰만 들어와서 견적을 받는데 그 사람들이 뭐 십일월 달에 공사했다, 십일월 달에 하자, 뭐 이런 식으로 자꾸 뒤로 미뤄요, 고객들이. 그래가지고 나는 정말 그 나를 끌어들인 그 사장님을 돕고 싶었거든요. 왜냐하면 복음도 전하고. 그래서 이제 돕고 물질적으로 도움을 좀 주고 싶었는데 제가 하나님께 그렇게 맨날 기도한 게 있거든요. 하나님, 그 사람이 돈 벌 수 있도록, 또 그 사람이 저한테 이렇게 도움을 요청했는데 제가 도움을 드리고 싶은데 하나님 이 사람을 붙여주세요. 제가 그렇게 하나님께 구했고 또 그 사장님한테도 말했거든요. 하나님이 붙여줘야 된다. 그러니까 제가 하나님도 증거했고 또 그 사장님이 옛날에 미션스쿨 출신이라서 잘 아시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근데 꿈을 꿈에 그룹에 제가 한 계열회사에 한 회사를 하고 있고 또 그 인테리어 그 사장님도 한 계열회사의 한 사장님이고, 근데 우리 전체 그룹의 총수는 윤석열인 거예요. 그 윤석열 그 그룹의 총수는 한 그룹의 큰 건물 안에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 사장님은 힘들어가지고 저한테 울더라고요. 너무 힘들어서 막 우는 거예요. 아, 힘들어 죽겠다. 요즘 경기가 진짜 인테리어 경기가 좀 힘들거든요. 아, 너무 힘들어 죽겠다 하면서 우는, 벙벙 우는 거예요. 근데 내가 위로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 근데 저기 윤석열 대통령이 딱 오더, 오더, 오더니 뭐 우리한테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라 이렇게 지시하는 게 아니라 딱 오더니 뭘 하냐면 그, 그 그룹에 그 화, 화단이 있었어요. 화단. 화단에 나무들이 이렇게 있었는데 나무들이 시들어 있는 거예요. 시들어 있는 나무에 또 가더니 그냥 태연하게 가더니 물을 주는 거예요. 물만 태연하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꿈에서 꿈에 이런 생각을 해요. 아, 우리는 힘들어 죽겠는데 그 태연하게 물만 주고 계시네 이러면서 이제 깼거든요. 깼는데 제가 오늘 이렇게 오면서 하나님 그게 무슨 뜻이에요? 그건 무슨 뜻이에요? 하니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니는 나한테 그 사장한테 돈을 물질을 주면 도움을 준다고 생각하고 나한테 자꾸 구하는데 나는 지금 그 사람 작업하고 있다. 그 영혼을 지금 어떻게든 육을 벗고 영적으로 하나님을 찾게끔 하려고 내가 지금 어렵게 했고 또 내가 물 주고 있는데 니는 왜 자꾸 돈 달라 하느냐. 그런 말씀을 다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육으로 그 사람을 자꾸 도우려고 했구나. 이런 생각을 딱 하셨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목사님이 주일날 말씀하셨던 게 그 괜찮아요. 하나님이 그 초, 뭐 이렇게 그 요, 야곱을 통해서 말씀을 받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통치한다.
환경, 환경을 개명한다.
그 통치하시는데 그 통치하는 영역이 야곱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다 하나님이 화해시키고 하나님의 나라에 끌어 이제 하나님이 예, 그 안에 들어오게 하신다 했는데 제가 지난 주일날 왜 못 왔냐면 우리 오빠가 한 달에 하고 두 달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씩 자꾸 저를 오라 하는 거예요.
통치한다. 통치한다. 그런 말씀.
금산에. 현미야, 엄마 모시고 꼭 온네. 나를 너무 기다리고. 그러니까 왜 내가 가야 되죠? 내가 금산에 또 가면 주일 빠지고 우리 남편 또 말씀 묵상 못하고. 근데 하나님 감동이, 바울이 선교할 때 드로아에서 오라 하면 갔지 않느냐.
지는 아시아 가고 싶었지만 드로아에서 그 청년들이 넘어오라 하면은 갔지 않느냐. 그게 선교지. 네 지금 선교한다고 생각하고 가면 되지 않느냐. 그곳에도 하나님의 나라를 네가 펼쳐나가면 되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한 번씩 들어가지고 저는 기쁘게 또 가요. 갔는데 이번에는 하나님이 사람들을 붙여주는 거예요. 저를 너무 기다리고 반기는 사람들이 금산에 막 몇 명이나 있는 거예요. 우리 사돈 처녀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하여튼 요번에 받는 사람만 해도 한 다섯 명이 저를 너무 좋아하고 다음에 오면 꼭 연락해라 하고 너무 사랑이 가고 그 사람들도 나를 너무 환영하고 그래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 하나님 이 사람들 하나님의 나라 제가 꼭 마치 블랙홀처럼 이 빨아들이게 하는 거 하나님이 쫙쫙 빨아들이게 해서 어떻게든 생명의 빛을 이렇게 전파하게 하는 연결고리를 딱 줘가지고 끌어당기게 하는 또 그런 거를 하나님이 나한테 주시나? 난 너무 기쁜 거예요. 현장에 가서도 힘들어도 기쁘고 또 여기 가면 사람들이 나를 막 환영하고 좋아하니까 너무 또 기쁘고 그래서 저는 기회만 되면 복음을 이제 탁 전할 수 있는 그 타이밍에 탁 전할 수 있도록 나는 항상 깨고 있어야 되고 그래서 저는 이제 한 주간 동안 그렇게 다사다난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그 약속, 하나님의 약속을 이 땅에서 성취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출발시켜서 지금 완성시켜 가는 중이다 하는 그거. 그리고 네가 영의 사람이 되면 지금 이 땅에서 다 하고 있다. 그 본향은 어디냐? 네 안에 지금 본향이 와 있다. 네가 하나님께 구하면 그 본향을 느낄 수 있도록 해준다. 그리고 그 맛볼 수 있도록 해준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하고 막 교통하는 그거를 제가 경험했습니다.
예. 김현미 집사님은 이제 그 실제적인 하나님의 아들들의 세계, 이제 이런 세계를 간파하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여러분들, 어, 그 제가 말씀, 말씀 묵상을 통해 가지고 보는 이런 세계가 진짜 실제적인 세계거든요. 예, 그런 세계가 현실의 세계 속에서 정말 많이 나타나고, 어, 우리 교회를 통해서도 나타나고, 예, 교회도 이게요, 제 의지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제 의지대로 되지 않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끌어가고 저렇게 저렇게 이끌어가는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알게 하고 보게 하신다. 예, 그래서 우리가 말씀 묵상이 너무 중요한 겁니다. 근데 사람들이 너무너무 중요하고 그런데 이거를 목회자들이 좀 알아가지고 여기다 목숨을 걸어야 되는데 이거 말고 딴 데다가 목숨을 걸어요. 딴 데. 딴 데 목숨을 거는 게 열심히 하는 사람도 기도하는데 목숨을, 기도하는데 목숨 거는 건 좋지만은 말씀이 없는 상태에서 기도하는데 목숨 걸면 그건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그 다음에 사람 모으는데, 교회에 사람 모으는데 목숨을 걸어요. 그것도, 그것도 교회에 일단 오게 되면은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좋아요. 근데 본인이 그 말씀을 받지 못하고 말씀을 전달, 말씀 아닌 말씀을 설교를 해버리게 되면 그 사람 그냥 때려놓고 거기서 죽이는 종교인을 만들어버리는 그런 결과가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을 하게 되면 계속 묵상을 하고 알려달라고 구하고 찾고 이러면은 하늘의 말씀이 우리들한테 딱 오면서 딱 그걸 알아요. 내가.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걸 아는 거예요. 요, 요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오는 생각이에요. 그게 생각이에요. 그 생각을 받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여기서 주일에 나가는 말씀도 제가 그 생각을 받아서 나가, 내보내거든요. 이게 그 생각을 말을 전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주일 말씀 중에 이게 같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같은 게 하나도 없고 전부 성령님이 알려주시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우리가 기도를 하잖아요. 이렇게 주, 주일날 제가 이렇게 나가는 말씀을 이렇게 내보내면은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그 말씀을 깨달아 알아들었기 때문에 그 말씀에 의해서 그 사람이 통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광대상에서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 딱 나갈 때 그 앉아가지고 들으면서 그것을 깨달아가지고 아는 사람들은 그 말씀의 통치가 거기서 일어나게 돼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그 앉아서 그 말씀을 들으면서 새로운 생각을 하게 돼요. 새로운 생각이 떠올라요. 그러면은 내가 성령님이 저한테 주신 그 말씀에다가 플러스 해가지고 그 사람한테 맞는 말씀을 성령님이 주시는 거예요. 요거를 파생적인 묵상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것에 의해서 통치를 받아요. 그런데 이런 파생적인 묵상을 계속하는 사람들은 나중에 어떻게 바뀌어버리느냐 하면은 이제는 목사님이 하신 말씀 이외에 내가 말씀을 보더라도 내가 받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 스스로 하나님 말씀을 보고 통치를 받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앉아있는 사람들 중에도 요거를 못 알아들으면은 통치가 일어나지 않아요. 요 앉아있지만 통치가 일어나지 않아요. 예수님도 열두 제자를 가르치지만 유다 같은 사람이 나타나는 거예요. 왜? 못 알아듣기 때문에. 그, 그러면 통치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우리가 기도를 하잖아요. 이게 역시 이제 하나님의 통치가 일어나는 사람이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가 일어나는 사람들 기도하게 되면 막 방언 기도도 하고 뭐 하고 이러면은 이게 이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또는 조용히 기도하고 묵상하는 가운데 막 강, 강력한 기도를 하고 이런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소리가 있, 음성이 있어요. 이. 그거는 나한테 개별적으로 주는 말씀입니다. 이, 이, 그렇게도 올 수 있어요. 그렇게도 올 수 있는데 요거는 내가 나만 알고 있는 것이지 그것을 퍼블릭하게 사람들한테 말씀을 전하면 안 돼요. 그거는 기록된 말씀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내가 기도를 하면서 나온 거기 때문에 그거는 나한테 주는 거예요. 이게 나한테, 내, 내, 나한테 개별적으로 주는 말씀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들은 이걸 들어요. 이 어떤 경우에는 음성으로 듣기도 하고, 음성으로 듣는 것은 이제 좀 차원이 낮은 차원이고, 그 단계가 지나가게 되면은 음성이 아니라 그냥 알아버리는 거예요. 기도를 할 때 그냥 오 하고 알아버리는 거예요. 이게, 이게 좋은 거예요. 예, 이렇게 알아버리면 그거는 하나님이 나한테만 개별적으로 주시는 것이다. 이, 이 감동으로 막 주시는 것이 감동으로. 예, 실제적으로 막 줘요. 그러면은 내가 무슨 행동을 해야 될지 딱 알게 만들어버려요. 이런 것들. 그렇지만 이거는 사람들한테 퍼블릭하게 앞에 나가서 전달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건 나만 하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 묵상을 하잖아요. 기록된 말씀을 가지고 묵상을 하면서 여기에 대해서 성령님이 나한테 딱 알려주시는, 영이 주시는 감동으로 딱 알려주시는 것은 요거는 퍼블릭한 거예요. 요거는 앞에 나가서 전달해도 되고 사람들한테 전달해도 되는 거예요. 전달하라는 거예요. 요거는 깨닫게 해주시는 것은. 그래서 요런 그 영적 분별력, 이, 요런 세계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기도하라는 것은 뭐냐면은 기도를 막 방언 기도도 하고 뭐 기도도 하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면은 기도를 하는 가운데 그런 소리들을 듣는 거예요.
그러면 그 소리로 내가 행동을 딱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다 하나님의 통치가 일어나는 사람들한테 해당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가 일어나지 않는 사람들, 우리 교회에 나온다 할지라도 말씀을 못 알아듣게 되면 통치가 일어나지 않거든요. 하나님의 통치가 일어나지 아니하는 사람들한테는 해당 사항이 안 되는 겁니다. 이. 그리고 이제 이 그 교회 강대상에서 하나님 말씀을 받지 못하고 그냥 일반적인 설교를 한다. 그, 그러면은 본인도 통치가 일어나지 아니하고 그 교회에 있는 사람들도 통치가 일어나지 않아요. 그러면 그 교회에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내 스스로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해서든지 받아야만이 통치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가. 하나님의 통치가 일어날 때 기도를 하게 되면 그 기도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기도 응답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어, 영적인 그 세밀한 세계에 어, 이런 것들을 알면은 예, 우리가 기도를 하지 말라 그래도 기도를 해야 되고 할, 할 수밖에 없고, 이 기도의 위력이 어떤 건가, 뭐 또 기도하게 되면 막 성령님의 역사가 감동으로 막, 막 오니까 우리 교회도 지금 막 그런 사람들 있어요. 이 가끔 저한테 와가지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떤 집사님은, 목사님 저는 그 소리가 처음에는 막 남자 목소리로 들리는 것 같았었는데 <clears throat> 나중에는 그게 바뀌어가지고 그냥 그런 소리가 아니고 그냥 감동으로 주는 그런 소리예요. 그래서 남성의 목소리로 들리는 것보다 감동이 낫습니다. 그래서 그 감동으로 하는, 성령은 언제나 감동이거든요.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막 그게 이제 막 감동으로 막 하게 되면 내가 뭘 해야 될지 막 알려주는 거예요. 이, 지금 내가 이, 이, 내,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막 기도를 하게 되면 무엇을 해야 될지 감동으로 막 알려줘요. 막 하고 싶어요. 뭐, 막 뭐가 하고 싶어. 이런 것들. 그럼 그걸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내 육체가 하나님이 온전히 쓰는 육체가 되는 거예요. 이. 그래서 우리는 이게 하나님으로부터 우리 육체가 쓰임을 받는 것이 최고로 행복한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육체가 본래 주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육체가 나를 위해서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육체는 주님의 것이에요. 그래서 주를 위해서 존재하기 때문에 주를 위해서 이게 사용되잖아요. 그러면 육체의 질서가 확 똑바로 잡혀버리는 겁니다. 요렇게만 사람들이 나가면은요, 그 질병 뭐 이런 것들 잡동사니 다 날아가는 거예요. 이런.
예, 그래서 어, 이런 그 영적 세계, 영적 분별력 이런 것들 좀 알았으면 좋겠다. 그래서 말씀 묵상이 너무 이게 이 소중한 겁니다. 그, 그래, 그래야만 에, 이 성령님의 이 깨닫게 해주시는 성령님의 소리를 내가 어, 이 분별을 하고 알 수 있다. 그러면 내 삶 속에서 그냥, 그냥 천국이 막 나타나는 것을 보는 거예요. 이게 삶 가운데서 그냥 감지를 하는 거예요. 일상 일을, 직업을 수행을 할 때나 뭘 할 때나 이런 것들 막 하나님의 역사를 막 경험하는 거죠. 삶 속에서. 예, 그리고 막 기도도 막 하고 싶고 이, 예, 이런 것들 성령님 하고 그러니까 재미 행복한 거죠. 혼자 있는 게 좋은 거예요. 혼자 혼자 이렇게 있으면 성령님 생각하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나, 내 육체를 사용하십시오. 이게, 이게 내 거 아닙니다. 주님 마음대로 쓰시옵소서. 내 의지는 완전히 없어지는 거예요. 완전히 없어지고 이게 최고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은 이제 결국은 그렇게 사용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훈련시키는 것이죠. 전부 다 내 맘대로 하려고 하니까 내 맘대로 하려고 하면 하나님은 사용할 수가 없어요. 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 화요일에는 아주 영적인 그 비밀들의 세계 이런 것들을 예, 알려줬습니다. <clears throat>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